상추를 어제 심고 나서 오후쯤에 나와가지고 오후 다섯 시? 그쯤에 나와가지고 제가 여기 문을 닫아주고 갔거든요. 이걸 내려주고 갔어요. 이걸 이렇게 내려주고 갔거든요. 그리고 지금 와서 이렇게 열었어요. 근데 어제 비가 왔나 봐요. 아, 비를 맞췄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근데 지금 싹이 벌써 났어요. 어제 심었는데 싹이 이렇게 났습니다. 여기도 두 개 났어요. 그죠? 싹이 벌써 나고 있어요. 어제 심었는데. 또 나고 있네요. 여기 하나 더. 이게 상추가 맞나? 얘는 좀 다른 혼합 상추를 뿌려가지고 얘가 상추가 맞나? 여기도 났어요. 여기도 났죠? 우와, 어제 씨 뿌렸는데 오늘 이렇게 많이 났네? 여기도 났어요. 이거는, 이거는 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얘. 그쵸? 얘랑 좀 비슷한 것 같다. 이거 덮어주길 잘한 것 같은데요? 이게 더 그, 빨리 나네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음, 일곱 개 정도 난 것 같아. 일곱 개. 얘는 나고 있는 거 안 나고 있는 거. 아, 얘까지 여덟 개. 얘까지 여덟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 개 정도 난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아니 이게 그 일 차 상추 심을 때는 낙엽을 덮어줬는데, 이 낙엽 덮어줬을 때 그 새싹 트는 시간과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새싹이 어제 심었는데 오늘 바로 났거든요. 이만큼. 그러니까 열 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훨씬 낫네. 응, 낙엽을 덮어주지 않고, 어, 여기다가 심고 그 다음에 덮어주는 거, 이 뚜껑을 덮어주는 거. 응. 뚜껑이 없다면 비닐을 씌워주면 될 것 같아요. 하얀 비닐, 까만 비닐이나. 아무튼 이게 덮어주는 게 더 훨씬 발열 빨리 나오네. 이게 새싹이 덮어주니까 새싹이 훨씬 빨리 나와. 훨씬. 이게 혼합 상추라 새싹이 약간 틀리게 생겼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저기도 있다. 오, 열한 개. 어, 저기 있다. 저기 끝에 하나 났다. 열한 개 났다. 열한 개. 어, 났어, 났어. 오, <laughs> 귀여워. 구석에서 조용히 힘을 쓰고 있었군. 이렇게 멍 때리고 있으면 너무 좋아요. 새싹 너무 이뻐. 열한 개 났다. 열한 개.